어제는 진짜 행복한 날이었어.
전날 성우분들과 합방 후 뒤풀이에 갔던 악형은 성우분들과 가졌던 술자리 썰을 풀고 있던 중에 엠비티아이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엔티피에 대한 한을 풀어내기 시작했다.
왜냐면 다 목소리 좋은 사람이니까. 나, 나 빼고. 이제 이렇게 술 먹기로 했어. 그래서 저는 이엔티피가 싫어요. 왜냐면 다 나 이런 로봇들이랑 못 살아.
여기서 잠깐! 이번 영상은 친한 사이끼리 재미로 하는 이야기이므로 과몰입하지 말기.
어, 이엔티피 사이코패스 플러스 로봇. 일단 인간이 아님. 일 번 김은빈. 이 새끼는 진짜로 사이코패스. 어? 근데 씨발 진짜 사이코패스 새끼임. 얘 별 다섯 개야. 이 새끼는 내가 다치든 말던 씨발 내 얼굴에 좆도 관심이 없음. 어제 내가 밴드 붙이고 있었어, 안 붙이고 있었어? 못 잡아. 말해봐. 무슨 밴드인지 딱 말해. 어? 고양이? 어? 기억하잖아. 어? 별 하나 빼. 두 번째, 이종 사이코패스임. 근데 목소리도 얼굴도 이뻐서 오케이. 삼 번 <laughs> 김신우. 얘는 진짜 사이코패스임. 내가 토할 것 같아 라고 했는데 지 노트북에는 <laughs> 토하지 말라 했음. <laughs> 지금, 지금 네가 가장 사이코 같아.
아닌가 아닌가.
그리고 여기 F 목록 추가해. 빛 박성태 성우님. 진짜 목소리도 좋은데 어쩜 그리 상냥하시고 공감도 잘해주시는지. 그리고 이 번 표영호 성우님. 진짜 씨팔 목소리도 좋은데 어쩜 그리 상냥하신지. 소시오패스련. 언니 여기 내가 이엔티피 대 사이코패스 목록에 언니 넣었어. 너 삼회 맞음. 근데 언니가 나한테 소시오패스래요, 님들. <laughs> 그치, 나도 F인데 저건 좀 아니야. 그치? 이건 좀 아니지. 사라들었는데 걱정을 안 해주는 건 진짜 사이코패스 아니야? 그치? 아, 나, 나 얘긴가? 아, 나 내 편 들어주는 줄 알았어. 순간 밝아진 형의 목소리가 잊혀지지 않아. 이 F 차트에 진짜 아무도 들어올 사람이 없다. 내 편이 없다. 내 편이 없어. <laughs> 저러면서 김만고 카톡 읽지 말았어. 맞음. 그래서 너무 웃긴 게 여기 있는 분들이랑 연락 잘 안 하는데 여기 있는 새끼들이랑 연락 존나 많이 함. <laughs> 나 약간 변태인 듯? <coughs> 일이 원하는 대로 진행될 것이라는 자신감이 있다. 아니요? 이거 봐. 난 진짜 이엔에프피 나온다니까? F니까 T를 공감해줄 수 있냐고? 아니? 이 사이코패스라. 난 너네 이해 못해. <laughs> 야, 악형 나도 저거야. 반갑다. 악형 나 주변에서 이상하다는 소리 들어. 그게 무슨 말이니? <laughs> 나 이상하단 말이니? 분석 노트 장난 아니라니까 나 지금. 분석 노트야 뭘 서운 노트야. 영래기는 엠비티아이가 뭐야?
하, 씨발. 이 사이코패스 같으니라고. 어쩐지 개새끼가 <laughs> 날 가지고 놀 때부터 알아봤어야 했는데 왜 F, F들만 <laughs> 아 맞다! 럭키. 일적인 사이코패스. 일할 때 보면 언니고 씨팔 동생이고 뭐 없음. 토할 것 같아라고 했는데 노트북에 토하면 노, 고장나거나 냄새나는 게 저거 맞지 않아? 화장실에서 토해야 정배지. 진짜 이 세상에 사람이 별로 없다. 다 로봇 새끼들밖에 <laughs> 없어가지고 안 되겠다. 주변 사람들한테 다 엠비티아이 물어봐야겠다. 민결이, 너 엠비티아이 뭐야?
네. 나 이엔에프제이.
어, 누나 결이야, 나, 나 토할 것 같아.
왜? 뭐 잘못 먹었어?
이거 봐. 이게 정상이야. 이거야. 나 토할 것 같다고 하니까 <laughs> 뭐 잘못 먹었어?
<laughs>
하면서 걱정해줌.
아니 왜?
아니 진짜 내가 어제
아니 근데 난 진짜 제일 소름 돋는 게 무르기야.
음. 그치?
너가 잘못했으니까 맞았겠지 약간 이런 것보다 진짜 무르기가 대일밴드를 붙이고 왔어?
음.
이게 진짜 존나 사이코패스. 진짜 혼모노 같아 진짜.
심지어 한 약 사십 분? 한 시간 정도를 나랑 차 타고 왔으면서 씨발!
어. <laughs>
아니 그리고 럭키도 와가지고 아니 왜 T들만 이렇게 적어놨냐 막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신오빠가 보여줬어. 근데 갑자기 럭키가 나한테 아니 그래도 뭐 노트북에 토하면은 고장날 수도 있고 망가질 수도 있는 거니까 화장실에 토해야 되는 게 정배 아니야? 이러는 거야.
난 가끔 럭키가 궁금해. 럭키가 생각하는 인간성은 뭘까?
<laughs>
럭키 가끔 로봇 같아. 럭키를 보면.
그래! 그렇다니까. 내가 말했잖아.
어.
너무 같다고. 아, 근데 약간 나 약간 내 지금 요즘 노는 사람들이 다 T야. 진짜 사이코패스들밖에 없어. 아, 그래서 나, 나 이런 반응 되게 이상해. 좀 되게. 누나 저 공감에 어떤 이득이 있을 수도 있어. <laughs> 너 맞아?
들켰다.
이 씨발 새끼 너 사이코패스야! 너 이동해. 너 이 개새끼 너 사이코패스 목록에 나 이동시킬 거야 이게. 지금 알고 보니 존나 사이코패스였음. 언니는 너무 감정적이야. 지금 생각해봐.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지금 언니가 당하는 모든 것들을 허구 거짓이야. 언니 정신 차려. 럭, 럭, 럭키라고 이러는데?
럭키 뭐 애니메이션 보다 왔나?
<laughs>
말투 뭐야?
봐봐 누나 내가 딱 말해주잖아. 이거 갑자기 T들이 와가지고 나 걱정하는데 너 진짜 뭐야?
아, 다 넘어왔는데.
<laughs> 멘트 공부했음.
<laughs>
너 그러면 여태까지 나한테 보여줬던 거 다 구라였어?
아니? 진심이었는데?
아, 방금도 그거 진심이었어?
난 내 사이 다 진심인데?
진짜 티는 공감하는 척을 한대. 너 여태까지 그럼 공감하는 척 했던 거야?
무슨 소리야. 공감하는 척이라니. 공감이지, 예은아.
와! 그걸 간파해줬는데 내가 사페라고? 너도 한통속이야.
아유, 신우님은 엄청 착하시지 않나?
당했다. 너 당한 거야 그거.
신우님 약간 sweet한 느낌.
그, 그런 척 하는 거임 그거.
뭔지 알지?
정답이래잖아. 이거 봐. <laughs> 저, 저, 저 사이코패스.
허!
저 별표도 붙인 거 봐.
그러면 딱 지금까지 거리 유지해야겠다. <laughs> 난 좋은 모습만 볼래. 모습만 보고 싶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두, 두 발자국만 앞으로 가봐. 진짜 두 발자국만.
두 발자국.
<laughs> 그렇게 멀리 있지도 않아.
아, 지금 약간 마지노선이야?
어, 어, 마지막이야.
약간?
진짜 두 발자국만 가봐. 그럼 너 진짜 볼 수 있어.
<laughs>
와, 저 럭키 봐봐. 아, 언니 다시 다쳐봐. 걱정해볼게. 나 빗으로 넣어줘. 저게 진짜 사이코패스 멘트 아니었어? 진 빗으로 넣으라고.
럭키는 진짜 한수위다. 근데 거기에 자기의 이득도 있어.
어!
빛으로 넣어달래.
그럼 소시오패스다. 얘는 <laughs>
<laughs>
악녀 다치면 안 돼. 나한테 생일 선물 줘야 돼. 아! 나 진짜 씨발 속상해서 어떻게 살아가!
이엔에프피가 놀리기 쉬운 타입이 아니냐는데 절대 아닌데요?
나 놀리기 쉬운 타입 아니야?
언니?
응.
맞는 것 같긴 하다.
뭐야 씨발.
맞는 것 같아요.
아니야 씨발 아니에요. <laughs>
놀리면 뭔가 반응이 격해서 그래서 약간 이엔티피들이 언니를 좋아하는 거 아닐까?
사이코패스들. 신오빠도 그렇고 못 잡아도 그렇고 나 놀리는 거 맛있다 그랬어. 반응이 좋다고.
그걸 이제 언니도 즐기고 있는 거지. 그니까 F들이랑은 연락 안 하고 이엔티피만 찾아가는 거지, 언니도 본능적으로.
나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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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가 몸이 솔직해서 좋아해서 그러는 거라고 그러면서.
언니는 약간 자극적인 거 좋아하는 거 아니야?
뭐
그래서 이제 저런 사람들한테 끌리는 거지.
아!
F들은 재미가 없으니까.
그게 맞나 싶기도 하고. 나 좀 이상한데?
그리고 이제 가끔 저 엔티들이 언니 걱정해주거나 아니면 언니한테 좀 지거나 이러면 그때 쾌감 느끼고 막.
희열 희열이 오지 오지고 막.
어, 희열 느낌.
<laughs> 그냥 변태인데 진짜?
<laughs>
아, 근데 약간 납득이 좀 가, 나 지금.
어.
나 약간 엔티들이 나한테 공감해주거나 걱정해줄 때 살짝 뭔가 그 이상한 짜릿함이 있어.
어. <laughs> S인지 M인지를 확인하는 게 더 과학적일.
<laughs> 깜빡했습니다. 자, 잠깐만, 사페 한 명 더 추가해야 될 듯. 다린이도 사페인데.
다린이 엔티비야?
나 인팁, 엔팁, 엠프피, 엠프피 다 돼. 그게 무슨 말이니?
뭐야? <laughs> 뭐야?
<laughs> 이거 뭐야 진짜?
다린이 뭐 인격이 네 개야?
<laughs> 그게 뭐야?
<laughs>
아, 아무튼 그 나 못 잡아. 아, 아 말, 이거 방송에서 말하면 안 되는데.
사람을 화나게 하는 방법 중에 <laughs>
어쩌라고, 니 나 죽인다고 얘기했는데 내가 너한테 말해줘야 돼, 이 사이코패스 새끼야. <laughs>
언니는 사이, 언니는 사페가 아니야, 다린아. 변태야 그냥. <laughs> 사이코 헨타이 최고 변태.
T들이 제일 싫어하는 행동이야. 말해놓고 아니야 하는 거. 그건 근데 T든 F든 다 싫어하지 않아?
그래, F들은 그냥 그래 나중에 말해줘 이러지 않나?
뭔가 말하다가 나중에 말해줘. 그래 말하기 싫으면 말하지 마. 나도 안 궁금하니까 이런 뜻이야. <laughs>
내가 그래. 나 사페야? 네가 존나 욕한 그 사람이 나야.
언니 유유상종이라는 사자성어 알아?
뭐 닥쳐.
<laughs> 어?
노잼.
잠깐만 저 말 맞는 것 같아. 너는 그냥 <laughs> 공감 바랄 때는 왜 안 해주냐고 개처럼 그러면서 평소엔 다른 사람한테 관심 없. 어? 약간 저 말에 약간 살짝 공감함.
왜?
언니 엄청 자기 아쉬울 때는 막 나한테 막 오, 진짜 오 초에 한 번씩 카톡 보내면서 자기 막 기분 좋거나 다른 사람이랑 놀고 있을 때는 내 카톡 읽지도 않는. 그리고 오는, 오는 답장 하나. 조그만 고양이가 안녕하고 있는 그 답장 하나 옴.
<laughs> 난 공감 싸기를 원하는 것 뿐이었나 봐.
<laughs> 공감싸게요?
아, 그럼 잠깐만, 민결이만 민결이만 써놔야겠다.
세 번째 줄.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.
<laughs> 아, 그러면 이 새끼밖에 없네.
세, 세 번째 줄부터.
얘는 또 뭐하냐고 계속 연락하고 답장 없으면 도배하는 거 다른 놀새끼들 뒤집는.
<laughs> 십 점, 십 점이요. <laughs> 진짜임. 저거 진짜임. 나한테 롤하자고 깨쭈르거나 그러다가 갑자기 롤할 사람 생기면 개같이 없어짐.
나 이제 알았어. 나 소시오패스네.
그걸 보통 쉽다 그래?
<laughs> 시...
소시오패스고 싸패구가 아니라 그냥 쓰레기인데.
그러면 약간 인싸들은 다 쉬운 애들이야?
나 쓰레기야? 아 근데 에이 쓰레기는 아니잖아.
<laughs>
그지? 인정.
음.
야! 대답 똑바로 해.
응.
<laughs> 응, 쓰레기는 아니야 라고 해.
웅. 웅 쓰레기는 아니야.
<laughs> 그러면 왼쪽 찌찌를 걸고 저 아니라고 해.
뭐라고?
<laughs>